사실 따지고 보면 굉장히 힘든 주일이죠. 연휴에다가 시험 기간에다가 중고등부 입장에서는 거의 뭐 지옥행 열차지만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될 것을 믿으면서 우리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중등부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예, 예은이도 이사, 이사, 이사. 고마워요. 어, 요즘에 그 중고등부보다는 사실 청년부에서 훨씬 더 유행하는 말이긴 하지만 소확행이라는 말 알죠? 소확행. 무슨 뜻이죠? 뭐 의견이 분분한데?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이라는 말이 상당히 유행하고 있는데 이게 요즘에 유행하고 있지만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요즘 나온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이 처음 등장한 게 언제냐면 천구백팔십육 년도 주세화 선생님이 태어났을 때. 거의 뭐 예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잠시 후죠. 예, 잠시 후에 <laughs> 없네. <laughs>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일본의 소설가가 처음으로 사용했던 말인데 그때 이 사람이 사용했던 이 소확행의 정의가 뭐냐면 예를 들었던 게 이거였어요. 갓 구운 빵을 손으로 찢어 먹을 때, 서랍 안에 반듯하게 정리되어 있는 내 옷을 봤을 때, 그때 느끼는 행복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고 말했던 게 이 소확행이라는 단어의 시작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 어, 제일, 아, 그, 주, 제일 여러분이 공감할 만한 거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런 거. 피자를 시켰는데 피자를 딱 들었는데 치즈가 쭉 딸려 올라올 때, 그리고 그게 내 입에 들어갔을 때, 그거 먹다가 딱 목 맥힐 때 그때 먹는 콜라 한 잔. 거기에 콜라 먹고 나서도 아직도 개운하지 않을 때 먹는 피클 하나. 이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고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남자애들은 이런 거. 축구 끝나고 마시는 포카리스웨트 한 캔. 잘 모르죠? 여자친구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런 거 있어요. 전사님은 읽는 책들이 대부분 삼백 페이지, 사백 페이지가 넘어요. 그거 더럽게 어려워요. 한국말인데 영어보다 더 어려워요. 근데 그런 책을 딱 펴가지고 일 페이지에 시작해서 맨 마지막 페이지를 읽고 딱 덮었을 때 그 기쁨. 전혀 공감이 안 되죠. <laughs> 읽어봤어야지, 이거 뭐. 펴가지고 덮었을 때 그 기쁨. 또 언제냐? 여자친구들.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발랐는데 피부에 샤샤샥 잘 먹는 그때. 소확행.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똥을 싸려고 앉았는데 힘을 주지 않았는데 한 방에 끝났을 때 상당히 행복하죠. 바바박 하고 끝났을 때 상당히 행복하고, 또 전도사님 아주 개인적인 거지만 전도사님은 제주도 여행 가서도 오징어 땅콩을 열, 열 봉지 사 먹었습니다.
어떤 맛집 음식보다 좋아하는 오징어 땅콩 과자. 이걸 딱 뜯어서 하나 먹었을 때 그 기쁨. 아까 그 주은이가 쌍쌍바를 먹고 있더라고. 쌍쌍바를 갈랐을 때 두 개가 똑바로 갈라졌을 때 행복. 이런 게 소확행이에요, 소확행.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청년 세대, 그러니까 여러분 언니 오빠 되는 우리 교회 청년부에서 참 많이 쓰는데, 왜 이 말을 갑자기 천구백팔십육 년에 등장한 이 말이 왜 요즘 와서 다시 화제가 됐냐 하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되게 어른들, 특히 어른들은 행복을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집을 사고 싶었을, 싶었, 싶었는데 그 집을 사면 행복하겠지. 그 다음에 조금 내려와서 청년들은 내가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면 행복하겠지. 내가 취직하고 결혼하면 행복하겠지. 조금 내려와서 대학생 때 여러분 들었던 대로 대학교 가면 살 빠져서 행복하겠지. 대학교 가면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겨서 행복하겠지. 아직은 조금 큰 일이라고 보이죠. 근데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뭐 이런 거 우리 다가오는 중간고사를 잘 보면 행복하겠지. 초등학생들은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아빠가 비싼 자전거 사주면 행복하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미 어렸을 때부터 계속 뭐 하면 행복하겠지, 뭘 사면 행복하겠지, 뭘 얻으면 행복하겠지라고 늘 생각을 해왔는데, 근데 청년들이 겪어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대학교 졸업하고 취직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취직했더니 누가 있어요? 김 부장이 있어요. <laughs> 여기 계신 건 아니죠? <laughs> 김 부장이 있고 뭐 막 뭐 김 팀장이 있고 막 그 사람들이 나를 미친 듯이 괴롭혀요. 주일만 되면 등산을 하러 가자고 그렇게 연락이 와요. 난 등산에 등산에 등짜도 싫은데 막 연락이 오고, 그러니까 취업해도 행복하지 않은 거야. 그래, 그래도 내가 뼈 빠지게 일해서 열심히 일해서 집을 사면 행복할 거야 하고서는 집을 딱 샀어요. 딱 사면 딱 행복할 줄 알았는데 딱 일주일 살고 나니까 뭐야? 이게 다야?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새집 가면은, 새집 이사 가면 그때는 행복했는데 며칠이나 가요. 뭐 우리 버전으로 따지면 남자애들, 전사님은 요즘 개인적으로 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당신을 향한 얘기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얻고 싶은 게 하나 있다면 플레이스테이션 사. 스파이더맨 게임이 나왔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거미줄을 타고 뉴욕 시내를 날아다니는 그래픽이 예술입니다. 대도서관 요즘에 하는데 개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사를 사고 싶은데 플레이스테이션 사를 샀을 때 그 기쁨 얼마나 갈까? 여러분 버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내일 모레 이제 중간고사 보잖아요. 중간고사 봤어요. 백 점 맞았어요. 얼마나 기쁠 것 같아요? 며칠이나. 백 점 맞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백 점 맞으면 너무 좋아요. 안 맞아봤니? <laughs> 맞아보세요. 엄청 좋아요. 기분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그 기쁨이 얼마나 오래 갈까?
한 달 못 가죠. 대학 붙으면, 고삼 친구들도 있잖아. 대학 붙으면 행복하겠지. 얼마나 행복할 것 같아요? 일 학년 입학해서 한 학기 다니고 나면 끝나요. 한 학기 안에 다 정리됩니다. 아, 대학교도 재미없구나. 한 학기 안에 싹 정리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 인간들이 살아보니까 집 사는 것 같은 큰 일도, 돈 많이 드는 일도 그렇게 크게 나를 행복해주지 못해. 소확행이라는 말을 쓰면서 요즘에는 소소하지만 작은 행복들, 피자를 들었을 때 그 피자가 늘어지는 걸 보면서 행복해하는 그 기분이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했는데 과연 이 단어가 얼마나 유행을 할 것 같아요? 과연. 그러니까 인간은 도대체 어, 어, 어떻게 행복할지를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민하고 끊임없이 생각해보고 있어요. 끊임없이 고민하고 찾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찾고 있어요. 그걸 찾으라고 다니는 곳이 있어요. 그걸 알려주겠다고 부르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을. 학교. 학교에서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면 행복해질 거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아주 단순해요. 그래서 학교 안 다니고 자퇴하면 되게 문제가 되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왜 찔려? <laughs> 아니야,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엄마한테 자퇴한다 그러셨다니까? 학교를 안 다녔으면 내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학교를 가겠다 싶었어. 학교를 안 다니면 나는 정말 좋은 대학을 가겠다 싶었어. 왜냐면 난 혼자서도 공부 열심히 하니까. 학교가 내 시간을 뺏어먹는 게 싫어서. 근데 어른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시각은 어때요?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해서 행복해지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불행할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학교를 무시하고 다니지 말라는 뜻이 아니야. 그곳에서 배우는 것도 행복해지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나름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근데 거기에 행복이 있어요? 하루에, 하루에 사십 명씩 자살하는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수능 끝나고 나면 또 얼마나 많은 청소년들이 또 자기 생명을 가지고 장난을 칠까요? 자기 생명을 가지고 또 얼마나 어려운 선택을 하고 힘든 일들을 하게 될까요? 인간은 행복을 찾아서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그 끊임없이 행복을 찾아 하는 노력 때문에 또 불행해지고 그 노력 때문에 또 불행해지고 또 불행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어디에서도 방법을 알려주지 않고 방법을 알려준다고 불러놓고선 배워보러 갔는데 거기서도 행복을 찾지 못하니까. 도대체 그러면 인간은 어디 가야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도대체. 도대체 인간은 어디를 가야 행복해질 수 있고 행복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막막하기만 할 것 같던 이 질문의 답을 오늘 성경이 아주 명확하고 담대하고 진지하고 어마어마하게 직설적으로 말하고 있죠. 이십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끝. <laughs> 끝났어요. 잠언에 써 있어요. 우리가, 우리가 보는 원래 개역개정 성경에는 복이라고 써 있어서 전사님 헷갈릴까봐 새 번역으로 가져왔는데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간단하지 않아요? 주님 믿는 사람은 행복하대요. 세상이 뭐 학교에서 이것도 가르쳐보고요, 학원에서도 가르쳐보고요, 뭐, 학, 뭐 학교가 학원 아니라 딴 데 뭐 많이도 가잖아. 뭐 노래도 배워보고, 뭐 춤, 가수도 돼보고, 뭐 영화 배우도 돼보고, 우리가 많이 보는 것들 티비에 나오는 요리사도 돼보고, 막 그런 거 다 됐는데 거기에 진짜 행복이 있었냐 말이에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가수 중에 한동근이라고 있어요. 한동근 알아요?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대라는 사치 부르고. 되게 좋아하는 가수인데 이 사람이 요즘에는 이 소설의 끝이 아니라 이 음주운전의 끝을 다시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음주운전 해가지고 그동안 쌓았던 커리어가 다 날아가고 굉장히 안까운 사람이죠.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가수인데. 근데 왜, 왜 그렇게 힘들게 노력해가지고 가수까지 돼가지고 돈도 벌고 그렇게 살면서 왜, 왜 음주하고 운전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뿐입니까? 수없이 많은 연예인들이 마약에 빠져있고 왜 그들은 그렇게 유명해졌는데도 마약을 할 수밖에 없을까? 거기에도 행복이 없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 한 구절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알고 있잖아요. 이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앞에, 그 앞에 바로 뭐라고 써있냐면 이렇게 써있어요. 말씀을 따라서 살면 일이 잘 되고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말씀을 따라서 조심스레 살면 일이 잘 된다고 분명히 요 앞에 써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찾아가는 방식, 행복을 찾는 방식은 다 거꾸로예요. 뭐냐면 내가 돈 열심히 벌어서 집을 사면 행복하겠지. 근데 우리 크리스찬은 달라요. 주님을 따라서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이 집도 주시고 좋은 성적도 주시고 공부도 하게 하시고 노래도 하게 하시고 대학도 보내주시고 취직도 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다 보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이 일이 잘 되게 하시고 잘 된 것뿐이지 우리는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고요. 교회 와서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은 우리한테 복을 주셨어요. 이미 우리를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 부르셔서 행복하게 하셨어요. 이미 우리는 행복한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아, 너네 이 땅에서 이거 있으면 더 좋겠다 해서 주신 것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결론적으로 그런 게 있어도 행복하고 없어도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걸 넘어설 수 있는 사람들 누구예요? 바로 우리 크리스찬, 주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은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성경에 써 있어요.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은 행복하다. 그래서 오늘 이 크확행은 뭐냐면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이 확실한 행복이다 예요.
예수를 믿고 크리스찬이 되는 일이 확실히 행복해지는 일이에요. 우리의 행복은 학원 열심히 다니는데 좋은 성적 받는 데 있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주님 안에서 크리스찬으로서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공부하는 것도 행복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싶지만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요. 왜냐하면 주님 안에서 이미 행복하니까 내가 공부하는 그 시간도 즐거운 거야. 이 시험 기간이니까 얼마나 괴로워요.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잖아. 학원에서 자꾸 불러 제끼고, 어? 교회도 안 가고 공부하면 참 좋을 텐데. 근데 어, 그 순간에도 공부하고 막 짜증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는 시험 성적을 잘 받든 안 받든 이미 행복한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게 만약에 나한테 공부하라는 사명을 주셨다면 나는 그냥 그거 하면서 행복한 거예요. 왜? 난 크리스찬이니까. 공부를 잘해서 시험을 잘 봐서 공부를 못해서 불행하고 행복하고 간 게 아니라 이미 난 크리스찬이라서 행복해요. 예수를 믿어서 이미 나는 행복해요. 근데 그 과정에서는 학생이라는 시간을 지나면서 공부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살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세상 일이 별거 아니에요. 세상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날이 올 거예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이, 야, 이 내가 다니고 있는 이 한백중학교, 한백고등학교, 동탄중학교, 뭐 이 중고등학교가 전부가 아니었구나. 깨닫기 시작하면서부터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이 얼마나 큰지 크리스천으로서 깨닫게 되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경에서 오늘 읽었던 십육 절, 십칠 절 그 다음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금이나 은, 그러니까 돈을 얻는 것보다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이 낫다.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와 명철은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돈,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돈 버는 것보다 하나님 믿는 게 나아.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런지 알아요? 악을 떠나서 그 길을 지키는 사람은 생명을 지킨다. 악을 떠난다는 게 뭔지 알아요? 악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들은 생명을 지킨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이십 절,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행복함도 아니에요. 내가 그냥 똑똑하기 때문에 행복함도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기쁘고 하나님 믿는 것이 기쁘고 악을 떠나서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 기쁜 사람들, 바로 우리 크리스찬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시험 기간만 되면 너무 쉽게 타협해버리는 이 주일이라는 시간, 중일 친구들은 아직은 괜찮겠지만 중이만 되면은 갈등이 되는 이 시간들, 저는 안타까워요. 너무 쉽게 타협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안타까워요. 그리고 타협하게 만들어주는 그 부모님들한테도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싶을 뿐이에요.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사실 이 주일날 교회 안 오고 집에서 공부하고 있으면 행복합니까? 그리고 그렇게 받은 결과가 나를 행복하게 해줍니까?
과연. 사실 이 주일날 중고등부 예배는 한 시간이 안 돼요. 한 시간이 안 돼. 분반 공부까지 해도 한 시간 반 정도가 안 돼요. 이 정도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크리스찬이면 좋겠어요. 이 정도쯤이야. 할렐루야. 수능이 월요일이어도 주일날은 지킬 수 있는 사람들. 그게 멋있는 크리스찬이에요. 진짜 행복한 사람들이지. 그래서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자리에 나와 있으면 하나님이 잘 된다고 하셨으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자리에 나오기 위해서 나머지 날들의 공부를 하겠어요. 여러분 전교 일 등 하는 법 알려줄까요? 되게 쉬워요. 학교 끝나고 삼십 분만 복습해보세요. 학원 갔다 삼십 분만 복습해보세요. 시험 기간에 공부 안 해도 여기 다 붙어있어요. 근데 우리 그거 안 하잖아요. 그리고 시험 기간에는 교회 안 오고 공부해야 제맛이잖아요. <laughs> 이거 유튜브에 다 올라가니까 친구들한테 보내. <laughs> 보내! <laughs> 어, 시험 기간은 역시, 시험 기간은 역시 이 핑계로 교회 안 가야 제맛이지. 왜냐면 엄마가 반대하지 않으니까. 평소에 안 간다고 하면 그렇게 뭐라 하는 엄마가. 시험 기간에 뭐라 하지 않으니까. 근데 그렇게 받은 성적이 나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 수 없어요. 오히려 주님을 따르는 이 삶에, 이 삶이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는 내 삶이 하나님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실 때 그때 진짜 행복한 거지. 오늘 말씀대로 크리스찬으로 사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에게 행복이에요. 주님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행복하길 바래요. 여러분 특별히 어떤 결과를 내지 않아도 어떤 거 하지 않아도 행복하길 바래요. 예수님 믿는 그 하나만 가지고도 행복한 크리스찬의 확실한 행복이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